최근에 제가 그 엠비 측에서 저를 고발했다 그래서 서울 남부지검에 고발했다 그래서 남부지검에 갔다 왔어요. 남부지검에 가서 민원실에서 제가 사건을 조회하려고 했는데 조회가 아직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이상해서 좀 알아보니까 뭐 접수는 된 것 같은데 사건이 경미해서 지금 경찰서로 아마 넘어가려고 하는지 아직은 모르겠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제가 공개적으로 질문했던 거에선 일체 답변을 안 하고 있습니다. 제 공개 질의에 대해선 이명박 전 대통령한테 직접 고소를 하라고 했었고요. 그다음에 본인이 여러 가지 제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해달라고 했는데 이거는 언론도 안 다뤄주고 답변도 없습니다. 게다가 최근에 미래통합당 측에다가 제가 또 공개 질문을 던지기도 했는데요. 이것도 좀 요약을 해서 정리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안 다루면 언론이 다뤄주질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 내용을 좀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아주 짧게 정리해드리려고 하는데, 앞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조국 전 법무부 장관 관련해서 예, 이렇게 터무니없는 주장들을 했었죠. 그래서 조국 전 장관이 직접 이렇게 가능하다, 예, 피의자들 그 얼굴 그리고 신상정보 공개 가능하다 이렇게 밝히기도 했는데, 또 저도 이 입장을 밝혔죠. 예, 단호하게 책임을 이렇게 묻겠다고 그런 대처를 한다더니 정작 미래통합당 측에서 심각한 가짜뉴스를 뿌리고 있지 않냐. 그래서 제가 황교안 부대변인한테 공개적으로 물어봤어요. 가짜뉴스 단호하게 대처한다고 어, 책임을 묻겠다고 하더니 지금은 도대체 어디서 뭐하고 있냐라고 제가 공개 질문했는데 이거에 대한 답은 아직 못 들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가짜뉴스 근절 외쳐왔던 여당에서 가짜뉴스 유포했습니다. 단호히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또 얘기를 했었죠. 예, 그래서 제가 되물었죠. 가짜뉴스 근절 그러면 하겠다는 소리 아닙니까 저게. 그럼 가짜뉴스 근절한다 그래서 제가 또 추가적으로 물어봤어요. 단호한 책임? 그러면 뭐 가짜뉴스 근절은 저도 공감은 하지만 언제부터 어, 미래통합당이 가짜뉴스에 신경 썼는지는 모르겠다. 그동안 극우 유튜버들은 대놓고 차이나게이트, 마스크 가짜뉴스, 대통령 치매설 등 터무니없는 음모론을 제기해왔는데 이렇게 현 정부와 여당을 겨냥한 수많은 가짜뉴스에는 침묵해왔던 어, 미래통합당이 무슨 염치로 단호한 책임을 주장하는지는 모르겠다. 그래서 미래통합당에 공개적으로 질문하겠다. 여태까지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을 겨냥해 제작된 수많은 극우 매체 가짜뉴스에 대한 공식적인 입장이 어떻냐 이 얘기를 했는데 언론사는 한 군데도 안 들어주고요. 미래통합당 측에서는 당연히 이거에 대한 답변도 없었습니다. 진짜 어이가 없지 않습니까? 아니 그렇게 진모 씨의 그 공개 질의라고 해서 저한테 공개 질문한다는 거는 그렇게 열심히 퍼날퍼날하고 언론에서도 그렇게 공개 질문이라면서 막 날렸다고 어 그렇게 질문을 이렇게 이어가지고 기사를 쓰더니 제가 미래통합당 측에 저 질문한 거, 엠비 측에다가 제가 대놓고 질문한 거는 하나도 안 들어줘요. 물론 엠비 측에 대한 거는 조금 나오긴 했지만 미래통합당 그 부대변인한테 공개 질문한 거, 미래통합당 측에 공개 질문한 건 단 한 군데도 안 다뤄줬습니다.
이래놓고 무슨 저널리즘의 그 가치를 주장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실제로 엠비에게 공개적으로 묻겠다. 어, 뉴스엔조이를 내가 인용했으니까 내가 가짜로 이렇게 거짓 자막으로 가짜뉴스 만든 거는 사실이 아니고 제작과 인용은 명백히 다른데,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그럼 저를 고발했던 영상을 제외한 나머지 의혹들에 대해서는 인정하고 있는 건지 아닌지 답변을 해달라. 신천지 신도들 동원해서 한나라당에 가입시켰다. 전주 화산체육관에 이삼천 명 동원됐다. 이게 씨비에스에서도 나왔고 뉴스엔조이에서도 나왔습니다. 이거에 대한 답변이 없어요. 이삼천 명 전주 화산체육관에 신천지 신도들 동원됐다. 예, 이런 얘기들이 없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또 제가 거짓 자막 관련해서 이렇게 이게 사실이 아니라고 직접 얘기를 했었고요. 엠비 측 고발 관련해선 보시는 바와 같이 이명박 재단에서 고발한 걸로 추측이 되는데, 만약 신천지와 무관하고 자신있고 떳떳하다면 이명박 본인이 직접 고소해라 라고 친절하게 제가 공개적으로 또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런 내용에 대해선 일체 언급이 없어요. 그리고 어제 남부지검을 갔더니 사건 조회도 아직 안 됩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인지 저 진짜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렵고요. 최근에 게다가 뉴스엔조이, 뉴스엔조이에도 제가 문의를 또 해봤었습니다. 뉴스엔조이에 이 소송 관련해서 그 이게 어떻게 진행이 됐냐 좀 이렇게 제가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clears throat> 답변을 뭐라고 했었냐면요. 뉴스엔조이 측에서 독자님 안녕하세요. 편집국에 문의한 결과 신천지 기사나 합동연설회 영상 관련해 소송이 들어온 건은 없다고 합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렇게 왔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뉴스엔조이가 이천십이 년에 보도를 했던 거, 그리고 거기에 올라왔던 유튜브를 인용해서 제가 그걸 그대로 제 영상에 썼는데 그게 팔 년 전 영상이랑 보도예요. 상식적으로 그게 또 기독교 매체이기도 해서 그걸 못 봤다고 하는 거는 납득이 안 가는 상황인데요. 정작 뉴스엔조이 그 매체에는 고소나 어떠한 얘기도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놓고 저한테 갑자기 와가지고 그걸 제가 만들었다면서 제가 가짜뉴스를 뿌렸대요. 심지어 티비조선을 비롯한 종편, 막 채널에이라든지 이런 데선 그걸 그대로 받아가지고 열심히 보도하더라고요. 황희두 고발당했다. 가짜뉴스로. 막 그러면서 민주당 자꾸 엮고. 제 입장이라든지 이런 거 한 줄 짤막하게 다루고, 오죽하면 제 친구들한테도 연락 와서 너 괜찮냐? 너 왜 그러길래 가짜뉴스 뿌렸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만큼 제 입장이 언론을 통해서 제대로 안 다뤄지고 있다는 겁니다. 진짜 이게 참 답답합니다. 진짜. 전 그래서 어떻게든 끝까지 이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전 강하게 나갈 예정이고요.
이게 모르겠어요. 뭐 어떤 의미로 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뭐 청년이라서 우습게 한 건지 아니면 뭐 애초에 그냥 뭐 별 그런 구체적인 계획이 없어서 그렇게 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앞으로 그 이명박 측과 신천지 그 실체적 진실에 대해서 저도 계속 파헤치고 그걸 계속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릴 거예요. 특히 중요한 건 언론이 이런 소식을 이마저도 제 입장이라든지 이 작은 주장마저도 제대로 안 다뤄주는 상황에 어떻게든 이 공론화시키는 방법은 유튜브를 통해서 주위 유튜버분들의 도움을 받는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 소식도 제가 요약을 해서 좀 공유를 드리겠습니다.